어제의 해는 지고 오늘은 새로운 해가 뜹니다. 어제의 태양은 어제로 삶을 다한 것이고 오늘은 새로운 오늘만의 태양이 탄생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하루하루를 반갑게 맞이해야 합니다. 배움이나 일을 대하는 정신적 태도에 있어서 어제 똑같은 배움과 업무를 오늘도 똑같이 반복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마음가짐의 소유자는 배움이나 일에서 어제보다 한 발 나아가려는 성장과 창조의 요소를 찾아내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시간만 보내려고 궁리하기 때문에 유의미한 성과를 내기도 어렵습니다. 공부나 일을 단순히 한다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면 특별한 발전이 없습니다. 그것은 영혼이 없는 반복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눈에 띌 만한 성장이 없습니다. 공부나 일을 창조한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맡겨진 상황에 관심과 열정을 쏟게 됩니다. 그런 사람은 지루함과 권태에 빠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주하게 될 어떤 상황에서든 어제보다 아주 조금이라도 성장해야지, 발전시켜야지 라고 생각하면 배움과 일은 날마다 새롭고도 반가운 존재로 다가옵니다. 배움은 성숙하고 일에서는 성과를 냅니다. 만나는 사람에게서 권태를 느끼면 귀한 인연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과거의 인연을 더욱 소중히 여기며 만날 때마다 새로운 가치를 찾아내야 인간 관계에서 성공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 우리가 대하는 일, 우리가 마주치는 상황들을 새로움으로 인식하면 매일의 일상이 반갑고 고맙게 느껴집니다.